방의 분위기 바꾸는 조명 레드 조명으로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와, 이런 게 있다고? 천장에 달린다는 메이식스 천장형 선풍기를 리뷰해볼까 한다. 기본적으로 실링팬과 조명 기능이 합쳐져 있다는 신기함에 무선 리모컨과 앱으로도 조작 가능하다고 한다. 우선 설치부터 해봐야겠는데 생각보다 간단해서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었다. 리모컨으로 조명 밝기와 선풍기 속도를 조절해보니 오, 매우 부드럽고 조용하게 작동한다. 밤에는 무소음으로 꿀잠을 잘 수 있을 것 같다. 하나 더 사고 싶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끝내줌. 와, 이런 게 있다고? 천장에 구멍을 뚫지 않고도 설치할 수 있다는 비츠온 LED M바 무타공 슬림 면조명 엣지 등을 리뷰해볼까 한다. 사이즈는 육백사십 곱하기 육백사십 밀리미터로 꽤 크고 주광색의 오십 와트 밝기를 자랑한다는데 실제로 얼마나 밝은지 테스트를 해보기로 한다. 천장에 딱 맞게 고정하고 전원을 연결하니 오방이 정말 환하게 변했다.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천장이 더 높아 보이는 효과도 있고 눈부심도 거의 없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깔끔함. 와, 이런 게 있다고? 리모컨으로 조절 가능한 성진 조명 LED 방등 육십 와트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방등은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타이머와 취침 등 기능도 있다는데 과연 얼마나 편한지 한번 설치하고 사용해보기로 한다. 우선 방천장에 설치해봤는데 생각보다 설치가 간단했다. 리모컨으로 밝기를 조절하니 오, 눈부심 없이 부드러운 빛이 나온다. 타이머 설정도 해봤는데 정말 자동으로 꺼진다니 대박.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최고 편함.